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이범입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정말 구하기 힘든 베이지 시트를 품은 G Eighty입니다. 이천십칠 년식 제네시스 G Eighty 삼 점 삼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흰색 바디의 G Eighty를 가져오기도 힘든데 베이지 내장재까지 갖추고 있는 완벽한 G Eighty입니다. 자, 제가 조금 비싸게 가져오긴 했어요. 흰색의 베이지는 정말 구하기가 힘듭니다. 제가 조금 비싸게 가져오긴 했지만 그래도 최소 마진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부담 없는 가격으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조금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 차는 유종 휘발유고요. 스마트센스 추가 옵션을 포함한 신차 가격이 약 오천육십만 원가량 하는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팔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다 양호 판정을 받았고 침수 이력도 없는, 침수 걱정 많이 하시는데 자, 침수 없는 차량입니다. 침수 차시 제가 백 퍼센트 환불을 해드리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고요. 자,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 거래도 가능합니다. 대차 거래, 뭐 할부 다 가능하니까 편하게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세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흰색 바디의 차량이고요. 스마트 센스를 추가 옵션으로 해놨습니다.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번호판이 두 자리죠, 앞자리가. 자, 왼쪽 앞에 휀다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남아 있습니다. 휠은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에 휠은 깨끗합니다. 관리 잘하고 타셨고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 있고요. 휠은 이렇게 스크래치, 가장자리에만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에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고 마찬가지로 가장자리에 스크래치. 아, 이, 이, 이 휠은 커팅이라 제가 어, 복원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 또 복원비가 굉장히 조금 비싸긴 한데 어, <laughs> 가격이 많이 올라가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저 휠 스크래치는 감안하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문을 열면, 자, 화려하죠. 베이지 시트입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고요. 뭐 터지거나 오염물질이 묻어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자, 왼쪽 하단에 스마트 센스가 있죠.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고요. 우리 초보자분들이나 좀 운전에 미숙한 분들은 요 스마트 센스가 있는 차량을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는 주유구 버튼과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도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키는 일반 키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키로수는 팔만 사천사백사십일 킬로미터, 팔만 사천 킬로미터고요. 엔진 미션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이 중고차에서 누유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 상태에서 누유도 없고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이 G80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적극 추천해드리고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인 만큼 저 믿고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임이 틀림없습니다. 자, 뒤쪽 보시면 어, 시트 컨디션 좋죠? 약간 사용감은 있습니다. 뭐 터지거나 오염물질이 묻어있거나 하진 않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 있고요. 워킹 시트, 이렇게 조수석 시트를 밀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에 목베개가 있네요. 자, 트렁크 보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넓죠. 골프백 여러 개 들어갈 공간이고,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침수차 시 제가 백 퍼센트 환불을 해드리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아우, 뒷모습도 너무나 이쁘고요. 자, 흰색 바디 G80 정말 구하기 힘든데 어렵게 준비해 봤습니다.
자, 십만 킬로미터가 안 된 이 흰색의 베이지 내장재를 품은 G 팔십은 구할 수가 없을 겁니다. 정말 구하기 힘든 차량인데, 아니면 굉장히 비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비쌉니다. 하지만 다둥이 차에서 제 마진을 줄여서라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좀 부담이 안 되는 가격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은요, 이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스마트 센스를 추가 옵션으로 해놓은 신차가 오천육십만 원가량 하는 차량입니다. 자, 키로수는 팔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탔고 베이지 내장재를 품은 흰색 G 팔십을 원하신다면 바로 이 차량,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는 이 차량 이천삼백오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